자, 이번 질의응답 시간의 주제는 바로 줄다리기에서 이기는 법입니다. <laughs> 굉장히 생소한 문장은 아니죠? 이거는 사실 어떤 한 친구가 질문을 해줬다기보다는 되게 여러 명의 친구들이, 어, 꽤 많은 친구들이 이런 주제로 거의 비슷한 유형의 질문들을 많이 해줘서 좀 준비를 하기도 했고요. 또 사실은 이 줄다리기라는 주제는 선생님이 매해 이제 물리학 수업을 하면서 작용반작용 단원에서 항상 드는 예시 중에 하나인데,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수업이 제공되는 게 온라인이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좀 시간 조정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서 눈물을 머금고 <laughs> 잘라내야 했던 그런 예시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친구들이 질문을 해주기도 했고 약간 이런 걸 수업에서 다뤄주는 게 어떤 작용반작용에 대한 개념을 좀 더 정교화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좀 수업 시간에 할애해서 준비를 했고요. 이거는 선택사항이 아니죠. 그냥 수업 시간 안에 들어가는 거고요. 저번 질문 같은 경우는 교과과정에 포함되지 않는 내용이라 그냥 희망자만 볼 수 있도록 영상만 업로드를 해놨었는데, 이번 내용은 작용반작용이라는 우리 교과과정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내용이고 개념을 더 정교화시킬 수 있는 내용이니까 수업의 일환이라고 그냥 생각하고 그냥 같이 듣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줄다리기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지 한번 <laughs> 알아볼게요. 자, 이것도 사진으로 띄우기가 좀 애매해서 또 이렇게 또 선생님의 또 그림 실력을 한번 뽐낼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줄이 이렇게 생겼죠? 줄다리기 할 때? 너무 두껍, 두껍나요? <laughs> 아, 이거 힘 표시하려고 일부러 좀 두껍게 그렸어요. 아, 못 그린 게 아니라, 못 그린 게 아니라. 이제 줄다리기라는 경기는 줄을 양쪽에서 잡고 얘를 당겨서 상대편을 어떤 기준점 이후로 당겨서 넘어오게 하면 이기는 그런 게임이죠. 자, 이 줄다리기를 이제 어떤 두 사람이 이제 진행을 할 건데, 보통 줄다리기는 어떤 사람이 이기나요? 질문이 좀 애매한가요? 그럼 이거 상황을 좀 주겠습니다. 이 줄다리기를 양쪽에서 당길 건데, 여기 어떤 사람이 한 명 있어요. 다 내가 이길 거야. 촥, 촥, 줄을 잡고 착, 짠! 와, 잘 그리죠? 자, 이 친구를, 이 친구의 이름을, 이 친구의 이름을 뭐라고 할까? B라고 할게요. <laughs> 정 없는 것 같지만 부르기가 편해서. 아, 이 친구의 스펙을 얘기해 주겠습니다. 이 친구의 스펙은요, 키가, 음, 키가 백, 키가 선생님 정도 돼요. 백팔십칠. 진짜요? 거짓말이에요? <laughs> 근데 몸무게가, 자, 이 친구 보면 알겠지만 좀 호리호리해 보이지 않나요? 이 친구는 평소에 이렇게 운동을 잘 안 하는 친구라서 근력이 많이 없어요. 근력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제 몸무게가 많이 안 나갈 것 같지만 또 생각보다 몸무게가 많이 나가. 얼마가 나가냐면 백 킬로그램이 나갑니다. 어, 장난, 장난이죠? 그냥, 그냥 보세요. 어, 이게 상황은 상황일 뿐. 자, 이 친구의 근력, 근력.
근력은 단위를 포함해서 이렇게 하기가 좀 그러니까 어떤 상대적인 수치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 친구의 근력은 운동을 평소에 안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비실비실해. 그래서 근력이 한 십 정도 된다고 칩시다. 상대적으로 십 정도 된다고 칩시다. 오케이? 자, 이 사람이랑 누가 이제 줄다리기를 할 거냐면 이 친구랑 할 거예요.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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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끈불끈 둥둥둥 둥 둥. 다리도 근육 쫙. 자, 이런 친구가 있어요. 굉장히 근육질이죠. <laughs> 자, 이 친구 A라고 칩시다. 선생님 잘 그린다니까. 자, 이 친구의 스펙을 말해줄게요. 어, 이 친구는 키가 한 백육십구 정도 된다고 칩시다. 사실 이게 내 키야. <laughs> 뭔데? 괜히 얘기했네요. 오케이. 어, 이 친구는 키가 이 친구에 비해서 크지 않기 때문에 몸무게도 상대적으로 좀 적게 나가요. 아무리 운동을 해서 근력을 키웠다고 해도 어, 키에 제한되는 몸무게가 어느 정도 있으니까 이 친구는 몸무게가 음, 칠십 킬로그램라고 할까요? 칠십 킬로그램? 그래도 요 정도 근육을 가지고 있는데 백육십구에 칠십 킬로그램면 그래도 굉장히 건강한 몸을 갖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다음 근력. 이 친구는 근육이 장난 아니야. 삼 대 오백. 아, 벤치프레스 백 킬로그램씩 그렇게 드는 친구예요. 근력이 상대적으로 천 정도 된다고 칩시다. 너무 많나요? 아무리 사람 대 사람이지만 그래도 사람 대 사람인데 근력이 백 배 차이 나고 너무 슬픈데? 그냥 할게요. 자, 이 두 사람이 줄다리기를 합니다. 누가 이길까요? 아마 많은 친구들이 요 삼 대 오백 치는 요 친구가 이겼을 것 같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 만약에 정말 이상적인 상황이라면 줄도 균일한, 좀 균일한 물질로 이루어져 있는 질량을 무시할 수 있는 그런 가는 줄이고요. A랑 B의 크기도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물리학 원 안에서의 그런 상황이고, 신발도 동일한 신발을 신고 있고 옷도 같은 옷을 입고 있고 장갑도 같은 장갑을 끼고 있는 상황이라고 치면 이 게임은 백 번 하면 백 번 요 B가 이겨요. 아니, 근력이 백 배 차이 나는데 줄다리기 힘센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닙니까? 줄다리기가 힘센 사람이 이긴다는 그런 뻔한 결말이었으면 이런 영상을 만들지도 않았겠죠? 자, 지금부터 줄다리기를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지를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줄다리기란 줄을 당기는 경기입니다. 힘을 줄에 주는 거죠. 그럼 당연히 줄다리기를 함에 있어 어떤 물체가 서로서로 힘을 주고받는지를 배워, 표시할 수 있겠죠. 우리는 배웠으니까. 자, 먼저 A부터 볼게요.
자, A라는 친구는 줄을 당겨요. A가 줄을 당깁니다. 어느 방향으로? 내 몸 쪽으로 이렇게 당기는 거죠. A 입장에서는 요 방향으로 당기고 있겠네. 작용점은 줄에 표시를 하고요. 방향은 요 방향이 되겠지. 그리고 힘의 크기는 이런 식으로 표시할게요. A가 줄을 당기고 있다. 이렇게 첨자로 표시할게요. 오케이? 근데 우리는 힘을 표시하는 것도 배웠을 뿐더러 작용반작용에 대해 공부했죠. A가 줄을 당긴다면 모두 뭐를 당겨요? 줄도 A를 당겨야죠. 그게 작용반작용이니까 어느 방향으로? 요 반대 방향으로. 작용점은 A 위에 있겠죠. 줄이 A를 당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B. B도 마찬가지로 줄을 내 몸쪽으로 당기고 있겠죠. 그럼 힘을 어떻게 표시할 수 있냐면 이렇게 B도 줄을 당기고 있다. B가 줄을 당긴다면 줄도 B를 당기겠죠? 어느 방향으로? 반작용이기 때문에 그 반대 방향으로. 이거는 줄이 B를 당기는 힘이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지. 근데 작용 반작용의 크기는 어떤 관계가 있다고 했어요? 작용 반작용의 힘은 서로 어떤 관계에 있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었죠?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 힘, A가 줄을 당기는 힘이나 줄이 A를 당기는 힘이나 크기는 같을 수밖에 없고요. 줄이 B를 당기는 힘이나 B가 줄을 당기는 힘이나 크기가 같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 두 개를 볼까요? 균일한 물질로 이루어진 줄이라면 항상 그 줄이 당겨지는 힘, 그 줄 안에서 텐션을 유지해주는 힘을 우리가 장력이라고 부른다고 했었죠. 그리고 그 장력의 크기는 같은 실이나 같은 줄이면 항상 크기가 같다 그랬지. 그래서 얘랑 얘도 어때야 돼요? 크기가 같아야 돼요. 오! 그렇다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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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지 힘이 전부 다 크기가 같네요. 이 사람의 근력이 얼마나 가지고 있던 그런 거 상관없이 줄다리기를 하고 있을 때 서로가 서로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항상 같습니다. 작용반작용의 원리 때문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줄이 내가 줄을 당김으로 인해서 당겨지는 힘이나 내가 줄을 당김으로 인해서 당겨지는 힘이나 내가 이 친구를 당기는 힘이나 저 친구가 나를 당기는 힘이나 항상 똑같을 수밖에 없다고요. 크기가. 그럼 힘센 사람이 이기나요? 힘을 세든 힘이 약하든 상관없이 이 줄다리기를 잡고 있는 이 손이 손에 이 그립을 유지한 채로 서 있는다는 것 자체가 내가 상대방이랑 같은 힘으로 이 줄을 지탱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만약에 정말 힘이 압도적으로 세서 줄을 당기는 그, 그 순간적인 폭발력을 크게 낼 수 있다면 줄이 손에서 미끄러지거나 줄이 날아가는 일이 발생을 하지, 이 사람이 힘이 세다고 해서 이 사람을 같이 날려버리고 이런 일이 발생하지는 않는다고요. 줄다리기에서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결국 줄다리기는 한쪽이 끌려가기 마련인데 그 끌려가느냐 끌려가지 않느냐는 어떤 힘에 의해 분간이 되느냐. 자, 우리가 항상 바닥에 이렇게 서 있기도 하고 걸어다니기도 하죠. 우리가 바닥에 이렇게 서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이 발과, 여러분들한테 안 보이지만 이 발과 바닥 사이에 미끄러지지 않게 해주는 힘, 우리가 보통 뭐라고 불러요? 마찰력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항상 항상 이 친구도 그렇고 이 친구도 그렇고 지금 그리지는 않았지만 바닥 위에 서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뭐가 작용을 해, 해버리냐면 발과 바닥 사이에 마찰력이라는 게 작용을 해버려요. 그 마찰력의 방향은 운동에 저항하는 방향으로 항상 생깁니다. 지금 이 A라는 사람은 줄이 A를 요 방향으로 당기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저항하는 방향이 어느 쪽이에요? 그 반대 방향이죠. 방향은 요 방향. 마찰력이기 때문에 누가 누구한테 주는 힘이냐면 바닥이 바라고 쓸게요. 바닥이 A를 저항하는 힘. 이렇게 되겠지? 반대로 이 친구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로 요 힘에 저항하는 방향으로 바닥이 B를 저항하는 힘, 둘 다 마찰력이 되죠. 그럼 결국 줄다리기의 성, 승패는 어디에 따라 달려있냐? 어차피 서로가 서로를 당기는 힘은 근력 이런 거 상관없이 무조건 똑같아요. 같은 힘으로 당기고 있다면 이, 친, 이 친구들이 끌려가느냐 끌려가지 않느냐를 구분하는 건 어디서 판가름이 나냐? 요 마찰력에서 판가름이 돼요. 그래서 결론을 얘기하자면 줄다리기를 이기는 쪽은 힘이 센 쪽이 아니라 마찰력이 큰 쪽이 이긴다. 와, 이상하죠? 여러분들이 보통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거랑은 좀 다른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줄다리기를 더 전략적으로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요 마찰력을 키워줘야겠죠. 그게 결론이고요. 자, 지금부터 마찰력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 얘기할 건데 그거는 이제 교과 과정은 아닙니다. 그냥 흘려 들어도 좋아요. 재미로 들어, 들어도 좋아요. 우리가 물리학 원에서는 다루지 않는데 우리가 보통 마찰력이라는 건 어떻게 크기를 표현을 하냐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 흘려 들으세요. 이거는 필요 없어요. 자, 이거는 처음 보죠. 근데 이거는 어디서 본 적 있죠? 우리 그 힘 표시할 때 우리가 수직항력이라고 부를 수 있는 무언가를 떠받치는 힘, 접촉면에서 발생하는 힘이라고 했었잖아요. 그 수직항력이 요 수직항력이에요. 어디와 접촉하고 있는 면에서 발생하고 있는 힘이겠어요? 발과 바닥이 접촉하는 그 접촉면에서 떠받치는 힘이 요 수직항력이겠죠? 그래서 보통 크기가 뭐랑 같냐면 무게랑 똑같아요. 우리가 그냥 서 있는다고 쳤을 때에는 내가 중력이 지구 중심 방향으로 작용하지만 땅으로 꺼지지 않도록 같은 힘의 크기를 반대 방향으로 떠받치는, 이렇게 떠받치는 힘이 수직항력이 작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 두 개의 크기가 같아서 이렇게 줄다리기처럼 제자리에 서 있는 경우는 거의 이 수직항력이 중력이랑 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이 마찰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로 뭐가 크면 좋겠어요? 어차피 중력가속도는 거의 상수잖아요. 그러니까 요 중, 그 질량을 키워주면 되는 거지. 자, 물론 뭐 올해는 여러분들이 체육대회가 거의 사실상 없어지는 거랑 다름이 없지만 줄다리기가 만약에 있다. 뭐 줄다리기 언젠간 한번 하지 않을까요? 줄다리기를 할 때 일주일 전부터 살을 찌워. 피자, 치킨, 햄버거. 아! 그건 이제 건강에 안 좋으니까 그러지 마시고요. 뭐 이렇게 뭐, 뭐 하나라도 이렇게 더 뭐 돌멩이 같은 거 이렇게 주머니에 넣거나 아니면 더 무거운 옷을 이렇게 입거나 뭐 이렇게 소소하게 질량을 늘리는 방법도 있겠고요. 아니면 무슨 방법도 있냐면 요거를 바꾸는 방법도 있어요. 요건 이제 우리가 마찰계수라고 부르거든요. 필요 없어요. 우리가 배우는 거랑 상관없어요. 그냥 재미로 들으세요. 마찰계수라고 하는데 이 계수가 어디에 따라 값이 달라지냐면 이제 마찰하는 그 재질에 따라 달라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신발 같은 거 쇼핑할 때 보면 어떤 신발은 마찰력이 되게 크고 어떤 신발은 되게 미끌미끌한 바닥면을 가지는 신발들이 있잖아요. 이제 보통 마찰력이 큰 그런 거칠은 면을 가진 신발을 마찰 계수가 큰 물질이라고 얘기를 하고, 미끌미끌할수록 마찰 계수가 작은 물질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생각하면 편해요. 그럼 이 마찰 계수를 키우는 방법은 말 그대로 마찰, 마찰이 되게 심한 신발을 신으면 되는 거죠. 물론 우리가 실제로 줄다리기를 하는 환경은 거의 이제 흙바닥, 모래바닥인 게 대부분이지만 아무리 그렇게 입자가 작은 모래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도 이 마찰 계수라는 어떤 재질을 아예 무시하기는 힘들거든요. 그래서 신발을 신을 때도 <laughs> 마찰이 강한 신발을 신거나, 아니면 요거는 아예 줄다리기랑은 상관이 없는 내용이지만 우리가 보통 모래바닥에 그냥 발을 이렇게 평평하게 놓고 준비 자세를 시작하기보다는 발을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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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가지고 다 고정시켜 놓고 시작을 하잖아요. 이거는 그냥 이런 거랑은 상관이 없는 얘기지만 바닥에서 그냥 마찰을 유지하기보다는 좀 더 깊숙이 집어넣어서 요, 요 방향으로 이제 저항, 저항을 받아서 덜 끌려가도록 하는 것도 뭐 있고요. 뭐 이런 방법들이 있겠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힘이 세다고 줄다리기가 승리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어떤 이 편견, 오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걸 좀 깨주려고 준비를 했어요. 근데 이게 줄다리기를 통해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작용반작용의 힘들을 잘 표시하고 크기가 같다는 걸 인지할 수 있느냐. 이 어떤 주로 어떤 질문들이 많이 들어왔냐면, 요거 이제 지울게요. 요거 이제 끝났으니까. 어쨌든 우리 물리학도들은 물리를 배운 사람들, 물리를 아는 사람들, 여러분들이 이제 물리 아는 사람들이잖아요. 줄다리기 이길 수 있겠죠? 어, <laughs> 작은 팁. 보통 어디서 질문이 많이 들어왔냐면 이제, 이제 공통적으로 뭐 다 비슷한, 다 비슷한 문제들을 푸시나 봐요. 이렇게 뭐 이렇게 물건 양쪽에 매달아 놓고 여기에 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런 걸 쌤이 가장 자주 받았는데, 여기 보통 용철 저울을 매달거나 아니면 그냥 실이 있거나 이런 상황에서 이 용철 저울에 걸리는 힘이 몇 뉴턴이냐 이거 가지고 질문하는 친구들이 꽤 있는데요. 용철 저울은 사실 그냥 그 이 실에 걸리는 힘을 측정하기 위한 측정 도구일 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용철 저울이 달려있는 게 헷갈리다면 그냥 이게 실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차피 실의 모든 부분 부분에 작용하는 장력의 크기는 다 똑같거든요. 이상적인 실로 우리가 항상 가정을 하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일로 이십 뉴턴, 이, 이 물체의 무게가 이십 뉴턴이고 이 물체의 무게도 이십 뉴턴이라고 치면 이 물체는 어차피 무게가 같기 때문에, 양쪽의 무게가 같기 때문에 힘의 평형 상태죠. 운동이 정지해 있던 운동하고 있던 운동 상태가 유지된단, 유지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장력의 크기가 얼마일 수밖에 없냐면 둘 다 이십 뉴턴일 수밖에 없죠. 장력의 크기가 이십 뉴턴이다. 말 그대로 실의 모든 부분에 걸리는 힘의 크기가 이십 뉴턴이다. 따라서 여기에 뭐 용수철 자루를 매달건 아니면 그냥 요, 요 부분에서 가해지는 힘의 크기를 구하건 다 몇 뉴턴이 돼버리는 거야. 다 이십 뉴턴이에요. 그래서 뭐 이런 문제들도 이제 줄다리기 같은 예시랑 작용반작용이라는 거에서 관련이 있고, 뭐 양쪽에서 이십 뉴턴을 당긴다고 해서 사십 뉴턴이 되고 막 이런 게 아닙니다. 그렇게 단순히 더해질 수 있는 게 아니라 실에 걸리는 힘들은 장력으로 똑같고, 뭐 양쪽에서 잡아당기는 힘, 서로가 서로를 잡아당기는 힘들은 작용반작용으로 항상 크기가 같을 수밖에 없다. 뭐 이런 내용들, 그런 것들을 이, 이 기회를 통해서 좀 더 정교하게 알고 넘어갔으면 해서 이런 순서를 좀 마련했어요. 이제는 줄다리기 어떻게 하면 이기는지 알겠죠? 아, 이제 잠깐 얘기했고요. 운동량 보존 내용으로 한번 이제 진짜로 남은 시간 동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